오늘 해볼 게임도 동물의 숲입니다. 오늘은 비어있는 각자의 섬에 주민들을 데려오려고 하는데요. 그냥 데려오면 재미가 없으니 블라인드 주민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블라인드 주민작이란 마일섬에 도착해서 직접 주민이 누군진 볼 수 없고 서로가 해주는 설명만으로 주민을 데려오는 방식인데요. 어떤 거짓말이든 허용이 되기 때문에 구라가 판을 치는 주민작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편 재밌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죠.
저희 오늘 주민작, 블라인드 주민작은 그거죠?
뭐요?
구라가 판치는 거죠?
네, 구라가 판쳐요. 일단 가보는 걸로 합시다.
아, 구름아. 그러니까 종족 거짓말 되고,
어? 어, 그냥 모든 거짓말이 가능한데, 어, 사실이 하나 정도는 근데, 어, 출발하면 말해줘.
어, 하나 정도 있, 있어야 되는 거 확인. 알았어. 어, 아직 출발 안 했어.
음, 음, 긴장 안 해.
긴장하지 마. 어.
오, 귀여워.
귀엽다고?
어, 진짜 귀여운데?
돌아가줘.
아니, 왜?
아, 난 귀여운 건 안 필요해. 나 멋있는 애들.
아, 그래?
어, 돌아가줘. 귀여우면 나는 백, 백.
내 눈엔 귀여운데. 뭐 싫대요, 여러분.
음. 어.
어?
액세서리 같은 거 착용하고 있어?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있어.
진짜로?
어! 진짜 옷만 한번 들어볼래? 코알라가 선글라스랑 가죽 자켓을 입고 있어. 어떤데?
한 번만 빼자.
아니, 이거 화룡정점으로 한 번만 더 들어볼래?
아니야, 한 번만 빼자. 한 번만. 아니, 아니야.
아니, 한 번만 들어봐.
너, 너 지금 거짓말 치는 거야.
아니, 아니 진짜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선글라스를 썼을 리가 없어.
아니, 진짜야.
아니야, 안, 안 받을 거야. 돌아가줘. 아니야, 아니야.
야, 마지막 인사해 그러면.
마지막 인사할게.
자, 인사해.
자, 어떻게 생겼는데?
자, 친구야.
자, 어, 뭐야? 어? 혹시라도 내가 나를 또 만나면, 뭐, 만난다면 그때는 고함이라도 질러줘. <laughs> 내가 그때 널 데려올게.
아!
어.
아!
다음에 보자.
진짜 말이 안 돼. 펭귄이야, 펭귄.
아이씨, 가자 그냥 구름아. 남성미 뿜뿜이야?
어!
남성미 뿜뿜이라고?
남성미도 있어. 어, 구렛나루가 있으면은 뭐, 어, 구렛나루에다가 가죽 자켓, 어, 가죽 자켓 같은 거 입고 있어.
구렛나루가 있다고? 가죽 자켓 이런 거 입고 있어? 미쳤다. 잠깐만. 가죽 자켓 같은 거에 구렛나루에 대신 선글라스가 없다는 거잖아.
응. 선글라스는 없는데 선글라스 같은 거의 선글라스를 쓴 눈을 가지고 있어.
어. 아, 이거 후회 안 해?
아, 지금 후회 안 하지. 데려갈까?
데려가자.
인사할래?
인사하자. 반지가 뒤집?
간지가 뒤지지 않아, 근데? 구렛나루에 가죽 자켓 같은 거 입고 선글라스 낀 거 같은 눈을 가졌어. 어때?
일단 데려오고.
띠롱 띵땅 띵땅.
도착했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자. <laughs> 진짜 돌아가죠. <laughs> 진짜 돌아가죠. 아, 짜증나. 너 웃는 거부터 짜증나. 그냥 돌아가죠. 아니, 나 설명 안 들을래. 나 설명 안 들을래. <laughs> 그냥 돌아가죠. 아, 돌아가잖아.
아야, 왜, 아니, 왜 짜증나게 앞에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너 찐웃음 터졌잖아. 돌아가죠. 안 볼래. 나 물어보지도 않을 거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아, 궁금하지도 않아.
어.
<laughs> 나 얼굴 안 봐도 되니까 돌아가죠. 나 그냥 방송으로 볼게.
아. <laughs> 느낌 좋아.
어, 이번에 느낌이 뭔가 좋아. 좀 괜찮아?
살짝 진짜 레전드긴 해. 그러니까 내 스타일은 아니야.
아, 또 너 스타일은 아니야?
어, 내 스타일은 아니야.
아, 너 스타일이 아닌데. 혹시 종족을 대답해줄 마음이 있어?
어, 마, 그냥 말해줄 수 있어.
뭔데, 뭔데?
다람쥐.
아, 다람쥐라고?
어,
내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애야?
어, 만나봤던 애야.
내가 만나본 다람쥐 중에 예쁜 애. 무슨 색이야?
파란색. 이름 말해줘?
어.
리키.
어? 한 마리만 데려와 볼까?
한 마리만 데려올래?
다람쥐 친구 또 있으면 좋거든.
다람쥐 친구는 괜찮지.
어. 아, 데려, 데려오자.
데려올까?
진짜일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받고 너가 보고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진짜 과연 리, 리키를 잡아먹은 빌리가 있었네? 음, 계속 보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이라 이거지? 넌 뒤졌다.
일단 빨간 색깔 옷 입고 있고, 있긴 하거든?
어, 빨간 색깔 옷?
어.
아, 나는 성격이 좀 그거 했으면 좋겠는데.
성격 조금 괴팍하긴 해.
아, 괴팍해?
어. 수염 좀 있고 선글라스 끼고 있어.
어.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
어.
혹시 코알이니?
코알 어떻게 알았어? 코알 어떻게 할까?
코알이 아니잖아.
아니, 코알 맞아. 코알 어떻게 할래?
코알이 아니잖아.
아, 진짜 있어. 수염.
걔 이름이 뭐야?
코알. <laughs> 아니, 코알이라니까.
<laughs>
<laughs> 알았어.
돌아가, 돌아가.
이거 아니라는 거지?
어, 걔 아니야.
인사, 인사해. 얘야.
아, 귀엽잖아.
자, 일단은 너는 했어.
아, 진짜 짜증나.
레전드 떴다. 빨간 코트 또 입고 있어.
종이 뭔데?
종이 이거 뭐죠? 여러분 다람쥐인가요? 어, 다람쥐 느낌.
다람쥐?
어, 카로틴.
다람쥐 이름이?
어.
근데 그럴 리가 없어.
어?
다람쥐, 다람쥐들, 다람쥐들 이름이 그런 이름이 있을 수가 없는데? 아, 근데 뭔가 절대 다람쥐 아니고 뭐 소 이런 거일 것 같아. 아니, 돌아가죠.
돌아가.
어, 돌아가. 믿을 수가 없어.
너 진짜 후회한다.
아, 절대 아니야.
자, 다음 레전드 귀염둥이 한번 나와주세요.
넌 누구니? 좀 귀여운 녀석이 와줬으면 좋겠네.
어? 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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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레전드 귀염둥이 왔거든요?
아, 진짤까? 아.
아, 잘 떠서 샘나긴 하네.
아니, 진짤까? 잠깐만.
진짜 레전드 한 명 뜨긴 했어.
동물 종이 뭔데?
동물 종, 고릴라.
응. 어? 고릴라라고?
음.
걔 이름이 뭔데?
얘 이름이?
어.
덤벨. 귀요미긴 해. 아, 이거 진짜, 아, 고릴라 이런 거 다 뻥이고, 그냥 진짜 레전드 귀요미긴 해.
응.
어떻게 할래?
데려가자.
데려가자고?
어. 왜? 봐도 돼?
이거 데려간다는 거지?
어, 잠깐, 누군데?
아, 근데 이거.
어? 어? 너무 귀여운데요?
아니, 부럽다.
어, 너무 귀엽다.
아, 그냥 고릴라라고 할걸. 아.
아니, 여러분, 내 마음에 쏙 들어요. 펭귄 너무 귀엽잖아. 어머, 너무 귀엽잖아.
일단 안 귀여운 거 확인했고.
어? 아니? 어, 잠깐만.
뭐길래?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여러분 시작부터 이게 나와요? 파란 색깔 도복을 입고 있거든?
도복 입고 있다.
어.
아, 도복이 무슨 색깔이야?
도복은 파란 색깔이야. 이름 나탈리.
나탈리 너무 여성스러운데 바로 빠꾸 쳐줘.
진짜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닌토야 반갑다.
와, 잠깐만.
너, 아, 저 봤어? 너 이 닌자를 안 데려와?
와, 잠깐만, 닌자 미쳤는데요?
<gasps> 이렇게 귀여운 애를 안 데려와? 아쉬워라. 어떡한담. 흠. 그 파란 색깔 민소매에 진짜 근데 그 약간 문신 같은 그런 그런 꽃무늬를 딱 하고 있어. 이름이 아롱사태.
어? 아롱사태요? 잠깐만, 아롱사태, 아롱사태. 와, 이름 미쳤는데? 잠깐만.
아 근데 아롱사태는 거짓말이고 이름이 아룽이야. 아룽이.
진, 잠깐만, 아룽은 진짜인 것 같고 고릴라도 진짜인 것 같고.
고릴라인데. 응. 근데 진짜 시 시가?
시가, 시가 좀 물 것 같아?
어, 시가 물것 같이 생겼어.
어. 그럼 가자.
데려가?
바로 데려가자.
오케이 오케이.
본다 이제?
잠깐만 너는 근데 진짜 있어봐.
봐도 되니?
어 봐도 돼 봐도 돼.
오케이, 레전드 한번 가.
아롱아 아롱아.
여러분, 문신이 어... 아니, unlucky 모래두지 뭐야? 파란 비니에 주황 색깔 코트 입고 있는 레전드 귀염둥이 한 명 왔거든?
응? 파란 색깔 비니에다가 주황 색깔 코트를 입고 있는 그런 패션 센스 없는 녀석은 누구야?
아, 이, 이거 너 진짜 후회한다.
근데 패션 센스가 너무 없는데?
아, 진짜 이름도 너무 예쁘다.
아, 뭔데?
프리첼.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너 일단 돌아 나가 봐봐.
근데 여러분, 나 쟤 약간 내 스타일이긴 했어.
어, 진짜? 어떻게 생- 너 스타일이라고?
어, 어, 약간 내 스...
그럼 절대 내 스타일 리는 없는데?
바로 들어갑니다.
음, 바로 들어가.
자, 귀염 뽀짝한 음. 녀석들 한번 볼까? 옷이 파란 색깔 줄무늬 티.
어?
어, 이름도 이뻐.
뭔데?
피스타치오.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아니, 그럴 리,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걸 안 믿는다고?
이름이 어떻게 피스타치오야.
근데 나 진짜 이름을 말해줬어.
<laughs> 진짜 거짓말하지 마. 말 습관이 뭔지가 너무 궁금하거든?
얘 약간 소심하다.
어.
서일아 안된데도에서 왔구나.
어.
물결표 물결표. 피스타 피스타.
아니, 나 돌아가. 너 피스타 피스타일 리가 없어. 너 <laughs> 도대체 왜 피스타치오에 꽂힌 거야? 피스타 피스타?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돌아가.
진짜 귀염둥이 한 마리 나올 때 됐거든요.
진짜 나올 때 됐어, 근데. 어, 약간 네 스타일인가 본데?
오,
이거 약간 신서일 스타일이라서 나오는 반응인데, 이거? 어? 이게, 어? 얘 약간... 얘는 종이 뭐야?
참새예요?
참새?
아, 참새. 아, 그래서 귀여웠구나.
아, 참새라고?
어, 얘 이름이 김희야.
사람을 뭘로 보고 김희 이라고. 너 좀 성의 있게 좀 지어봐봐 이름을.
진짜야. 지금 채팅창에서 어떤 분이 레전드 대사 치셨거든?
뭐라고?
김희노 남아요.
잠깐만.
<laughs> 김희노 남아요.
아니 내가 나 <laughs> 진짜 돌아가. 짜증나게 하지 말고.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laughs>
자, 레전드 귀염둥이 만나러 갑니다.
네.
잠깐만, 혹시 아까 그 친구랑
누가 그 친구랑 주, 그 친구가 누구지?
이번, 이번에는 백희노 남아요 하거든?
<laughs> 진짜. 아 진짜 좀 장난치지 말고.
아, 이거 진짜거든요?
백희노 나마에와라고? 그러니까 걔가 이름이 김희였는데 얘는 백희라는 거야?
어. 어, 백희야.
백희? 이름이 진짜 백희야 근데?
어, 백희야.
그러니까 장난치지 말고 진짜 백희야?
아, 진짜 리얼 백희야.
아, 어 좀
아, 근데 너가 호랑이 취향이 맞아?
아니?
그러면 돌아갈게. 푹 쉬어.
어, 푹 쉬어.
오.
보자 보자. 응?
어, 레전드 귀염둥이 앞에 있긴 해.
응?
점눈이야. 이름은 순이. 김희, 백희, 순이 let's go라고?
<laughs> 진짜. 걔 말 한 번만 걸어봐. 말 한 번만 들어보자.
당신을 동경하게 될 것 같아요.
어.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 섬에서 지내는 동안 사이좋게 지내주시겠어요?
어.
그래슈? 예? 이런 어벙한 이미지까지 있다고? 어, 어, 어.
곰인데 회색인데 애 말투가 <laughs> 그래슈라는 거야?
그치.
<laughs> 자이씨 돌아가.
한번 볼까? 레전드 귀염둥이 볼까?
제발 귀염둥이 나와라. 만났어?
오, 어, 만났어.
만났어?
너무 작다, 근데 얘는.
작아?
어. 아, 그래서 이름도, 이름이 쪼꼬야.
뭔데?
안녕, 너도 이 근처 섬에서 놀러 왔냐? 내 이름은 쪼꼬야. 쪼꼬, 쪼꼬.
<laughs> 나 진짜 돌아가. 아, 쪼꼬쪼꼬가 머리에서 잊혀지지가 않네 진짜.
속이 나거든.
누군데 누군데?
이거 진짜 솔직하게 말해줄게.
어.
마틸다.
이름이?
어.
돌아가봐. 손은 거르기로 했어.
와, 이, 아니, 말투가 우유, 우유 이거야.
우유우유라고?
어.
우유우유가 말이, 말이 되나?
진짜 근데 그냥 레전드 진짜야.
레전드야? 근데 내가 좋아할 만한 애야?
어. 너가 좋아할 만한 애지.
아, 어떡하지, 에렌님을.
아, 갈게 그냥. 가.
아니, 아니, 데려오자.
어, 데려올까?
어, 데려오자.
알았어.
잠깐만, 보자, 보자, 보자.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그, 너 마이크 잠깐 꺼봐.
어?
마이크 잠깐 꺼보라고, 죽기 싫으면. 너 진짜 뒤지기 싫으면 이거 잠깐 꺼보라고.
아니 아니야, 이거 끌 수 없어. 여러분, 여러분, 이거 저 마이크 갑자기 꺼지면 신고 좀 해주세요. 잠깐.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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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와, 미쳤다.
미쳤다라고?
미쳤다. 이름이 이름이 가가야, 가가.
기가야?
뭐라고? 너
네 눈앞에 있는 거 혹시 기가냐고. 봐도 될까?
어, 봐도 돼.
보자. Nice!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내가 근데 이거 거짓말 해가지고 너 얘를 놓치게 하고 싶었거든?
Nice! Nice!
내가 너를 얘, 얘를 놓치게 해주고 싶었는데 너 한 자리에 릴리 들어가 있잖아. 내가 너 진짜 한번 봐준 거야.
어. 와, 미쳤다. 나만 믿어 그냥.
구름아, 제발 속지 마. 제가 하는 말에 속지 말고 너가 알아서 좀 잘 해봐봐.
어, 뭐야?
왜, 왜 만났어? 아, 좀 귀엽나봐. 잠깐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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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개 귀여운데요? 와, 이름이 탱고야.
이름이 뭔데? 어? 탱고라고?
어, 탱고.
종이 뭔데?
돼지.
아, 잠깐만. 나 돼지들 다 귀엽던데? 지금까지 돼지들은 다 귀엽던데 나는?
이건 뭐지? 짧은 시간 동안이나마 잘 부탁해. 거라예. 데려가거라예.
아, 그럼 한 턴만 더 볼까?
그러자.
잠깐, 근데 얼굴만 한번 봐도 돼?
아, 봐도 돼, 봐도 돼.
잠깐만, 어떻게 생겼는데?
얘야.
아니, 잠깐만, 너무 귀여워. 아니, 너무 귀엽잖아.
아, 너, 너 더 좋은 애 있을 수 있어. 오리거든?
어? 근데
이름은 일단 앵두.
어?
보자. 이게 브라운색인가?
브라운 색깔?
어.
이름이 뭐라고?
자두.
야, 너 돌아가.
왜?
너 방금 앵두라며. <laughs> 진짜 뒤질래? <laughs> 너 진짜 뒤지고 싶어? 이름이 앵두라며. 앵두 자두 이러고 있는데 돌아가라고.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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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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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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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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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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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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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조금 조금씩 보자, 여러분.
응, 떠나. 가봐.
이름이 뭐야? 아, 얘가 두철이야? 두철.
두철이라고?
어. 종이, 여러분, 얘는 종이 도대체 뭐예요? 하마래요.
아, 하마는 좀...
어.
하마는 좀 그렇다. 말 습관은?
잠깐만.
어.
아, 여기 있는 동안 친하게 지내요. 뜨끈뜨끈.
<laughs> 아, 진짜 뜨끈뜨끈이라고? 미쳤냐 진짜로? 누굴까?
너 어떻게 할래?
아, 두철이 아니잖아. 종만 말해줘. 종이랑 종이나 이름 중에 둘 중에 하나만 말해줘. 진짜 제발 부탁할게.
햄스터야.
햄스터라고? 하얀색?
어, 하얀색.
하얀 색깔 햄스터? 혹시
어.
혹시? 내가 아는 햄스터는 걔밖에 없어서 그래.
일단 맞아. 뽀야미가 맞는데, 맞는데 너 이거 어차피 나한테 받기로 했잖아.
맞아? 너 뽀얌이 나한테 줄 거야?
아, 주, 바꾸기로 했잖아.
너 누구랑 바꿀 건데?
뭐든 상관없어. 뽀야미만 데려가면 돼.
<laughs> 그 우리 섬에 있는 빌리 데려가.
어. 아, 근데 내가 데려가는 건 아니고.
어, 아니 우리 바꿔야 되니까 교환하기로 했잖아.
음.
제발. 나 근데 이번에 나오는 애는 진짜 데려갈게.
알았어. 너 했다. 너 그렇게 말했다. 너, 너 진짜로 말했다.
그렇게 마음을 먹는 거지. 내가 그렇게 마음만 먹는 거야. 내가 마음만 한번 그렇게 먹어볼게. 어, 또 못 찾았어? 모닥불은 있어?
어, 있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숨어 있었잖아.
모닥불 모두 해.
얘는 갠가요?
누구야?
이름이 바닐라.
바닐라?
어.
어? 어 근데 나 잠깐만 바닐라 얼굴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난다.
여기서 만약에 이 친구 안 데려간다.
어.
그러면 그 도박에 거는 거야.
뭐?
그 다음 섬 세 개 안으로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하, 잠깐만 얘를 보내면?
얘를 보내면 아, 다섯 번까지 기회 줄게.
얘를 보내면 다음 섬 세 개 안에?
너 한번 도박 한번 해볼래? 나 같으면 하긴 한다. 짜릿하잖아. 리처드가 다섯 번 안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가볼까?
할까?
고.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가자. 어 잠깐 돌아가자. 아니 아니야 돌아가 돌아가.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니지.
아, 나 저거 내 영티어였는데 여러분 맞지? 저거 혹시 눈에 상처 있는 애 맞지?
어 맞아 맞아.
와, 진짜 개간지다.
어딨어 우리 리처드?
나올 것 같지?
리처드 리처드 누나 품에 오겠니? 어디가? 아 잠깐 돌아가줘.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제발 돌아가줘.
잠깐만, 아니, 야, 얘는 이름 뭐냐?
<laughs> 제발 부탁할게. <laughs> 제발 아, 제발 바닐라가 가고 얘가 왔네. 진짜 로드리 저 어 와 돌아가자. 잠깐만 잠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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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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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잖아.
아니, 너 밀리터리 충성, 와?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니잖아. 밀리터리 개구리가 진짜. <laughs> 얘 좀 귀여웠던 앤데?
이게 뭐야?
근데 좀 무서워. 아 어떡하지?
루나라고요?
아 잠깐만 얘 이 정도 선에서 합의를 봐야 될까?
아니, 너 리처드 안 뽑을 거야? 너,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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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너 이제 다 왔어.
아니 한 번 남았어. <laughs> 자, 한 번 남았다고.
내가 그럼 이거 한번 기회 줄게.
뭐?
다섯 번째잖아.
어.
네가 골라. 다섯 번째에 뽑을래, 여섯 번째에 뽑을지. 이제 한 번 남았어. 근데 다섯 번째, 만약에 여섯 번째를 뽑잖아. 다섯 번째 주민이 누군지 보고 여섯 번째로 가야 돼.
갈까? 가볼까 그러면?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설 수 없잖아.
그래서 너 다섯 번째 할래, 여섯 번째 할래?
여섯 번째 할게.
여섯 번째 한다고?
여섯 번째 할게.
이거는 못 데려와. 너가 마음에 들어도.
어, 알았어. 진짜 설마 여기서 리처드가 나오겠어? 그럴 일은 없죠. 진짜 천만 다행이다. 돌아갈까?
쟤 누구냐?
자, 돌아가자. 어, 진짜 천만 다행이야.
와, 파도맨! 얘 기계 아니야, 여러분? 와, 아니 다 떠.
진짜 천만 다행이다. 나 박수칠 준비 중.
자, 그러면 네 손으로 데려가면 될 것 같아. 어우. 어, 난 무서워서 못 있겠다, 여기.
계속 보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마틸다 친구 생겼네요, 여러분. 괜찮아요. 몇 대 좀 때리고 가자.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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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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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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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